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자기의 사역을 준비하셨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힘쓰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덧입기 위해서, 다른 하나는 시험을 통하여서 자신을 더욱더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도 보면 사십 일 내내 예수님을 시험했다고 기록을 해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십 일의 시험 동안 세 가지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겪고 만나게 되는 시험 가운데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시험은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라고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시험은 욕망의 시험보다는 능력 사용에 대한 시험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욕구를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로 사용할 것인가 하는 시험인 것입니다. 신자가 되면 놀라운 특권이 주어집니다. 자녀가 되는 권리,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권리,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져. 이거 청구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도 있습니다. 모든 이름으로 무릎을 꿇게 하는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져요. 오늘 이 능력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시간, 은혜로 주신 물질, 각종 달란트와 재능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는 시험이었어요. 이 시험은 과시의 시험, 증명하고 싶은 시험, 드러내고자 하는 시험이에요. 여러분, 성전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 앞에서 성전의 높은 곳에서 뛰어내렸는데 안 다쳐. 그러면 이건 어떤 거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살다 보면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이때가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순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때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건 뭐냐? 하나님 말씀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우리가 높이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은 높이세요. 여러분, 자랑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증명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이십니다. 세 번째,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는 시험인데 이것은 믿음의 시험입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 살고 신자로 살지만 진정 누구를 믿고 사느냐, 진정 누구를 의지하고 사느냐, 진정 누구에게 절하면서 사느냐, 이 시험이 세 번째 시험인 것입니다. 이 시험에 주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우리의 유일한 경배와 섬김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척박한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셨죠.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넘어지고 엎드려서 실패하였지만 그리스도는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을 묵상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고, 오늘 우리가 엎드려 경배할 대상이 진짜 하나님이신 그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